287은 일봉 11선, 288은 일봉 5일선. 흔들렸을 때 우리가 그 저번에 수급 안 좋았을 때 일봉 5일선, 11선은 거기는 매도가 아니죠. 그죠? 이제 수급 안 좋았지만 그쪽은 머물러서는 안 된다. 계속해서 올라오는 상황이겠죠. 뭐 그 이유는 뭐 콜옵션이 아직까지 저평가, 그죠? 그리고 위에서 흔들리는 거는 풋옵션 저평가, 이런 패턴이 올라왔죠. 그리고 오늘 중요한 거는 289.50 지금 시가 여기가 60분봉 상단이에요. 그리고 30분봉 상단이 289.30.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항 돌파해서 좀 가느냐죠. 그리고 290.15는 야간 고가, 그리고 291.10은 일봉 상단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금요일 날 오후에 그래도 수급상 옵션 강도는 플러스였지만, 옵션 강도는 좀 35 플러스였죠. 플러스였지만 수급상 개인의 콜 매수, 풋 매도 과도로 인해서 추격 매수는 자제하자. 이게 이제 금요일 날이거든요. 근데 이제 미국장이 올랐고 또 지금 현재 나스닥 선물도 26포인트 이렇게 상승이 돼 있어요. 분위기가 상승 분위기예요. 이게 이제 이런 분위기가 좀 바뀌면 이제 어떤 상황이 나오겠지만 일단 상승 분위기예요. 그래서 갭상승이 좀 나오는데요. 갭상승이 나오는데 일단 지켜보다가 월요일 뭐 아침에 힘이 붙으면 좀 더 올라갈, 야간 효과도 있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지만 장 자체는 상승이 유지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그 매도를 뭐 데이 트레이딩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흔들리는 것, 이 흔들리는 것, 이거를 수익 내는 걸로 하고요. 그 매수가 부담스럽다면 올라가서 갭상승이 나와서 따라가기 부담스럽죠. 우리가 부담스럽죠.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또 뭐 흔들리고 이럴 수가 있어요. 부담스럽다면 차분하게 기다렸다가 과매수 해소까지 뭐 기다리는. 그리고 일단은 매수가 위로 올라가면 지금 뭐 저항 돌파하고 올라간다 해도 빠른 구간 같아요. 매수가 빨리빨리 움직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유의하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뭐 느긋하게 없다. 매도하고 싫다. 상승장이니까. 그러니까 과매수 해소를 기다리는 차분하게 기다리는. 그리고 또 수급이 이제 나오잖아요. 수급이 나와서 오늘 뭐 개인 또 콜 매수로 금요일처럼 이렇게 들어온다. 뭐 개인이 만약에 오늘 풀매수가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올릴 거예요. 그죠? 더 분위기 따라서 더 올릴 거예요. 근데 뭐 그렇게 들어온다. 그러면 완전하게 들어온다. 그러면 역으로도 대응하는 수급을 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금요일 종가는 개인들의 매수 포지션 과다, 이거를 이제 추종해서 자제해야 되는데 미국장과 함께 갭상승이 나오는 상황이에요. 좀 염두에 두고 월요일에 또 그죠? 역공을 때리는 날이죠. 우리가 쉬고 토요일 일요일 쉬고 들어왔을 때 역공을 때리는 날입니다. 자, 차분하게 오늘 여러분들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